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연수 목사입니다. 서울은현교회 새가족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무한하시고 우리 사람들은 유한한 존재라 했습니다. 특별히 사람이 하나님을 떠난 이후로, 그러니까 죄를 짓고 난 이후로는 사람의 능력으로는 도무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도리가 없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믿음이라는 통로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게 도와주셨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드러내셨는데요. 특별히 성경과 자연, 그 중에서도 성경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어떤 일을 하셨는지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들을 사람들에게 해주셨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신 그 방법인 성경을 따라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따라 읽다 보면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오늘 제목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교안의 첫 번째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죠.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랑하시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역시 성경을 따라가면서 한번 찾아볼 수 있는데, 그 내용이 너무 방대하고 워낙 많다 보니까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이야기들, 우리 하나님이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고 알려주는 그런 대표적인 구절 한두 개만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본격적으로 자신을 세상에 드러내시면서 하나님의 일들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공적으로 하기 시작할 무렵의 일입니다. 이때 우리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에게 세례를 받으시려고 하는데, 그때 놀랍게도 물 세례를 받으시는 그 순간 우리 예수님 위에 있던 그 하늘이 열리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면서 하늘에서 소리가 들리는데요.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친히 사람으로 오신 자기 아들을 사랑한다 라고 공개적으로 고백을 하신 내용이죠. 이 부분을 읽다 보면 당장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어떤 질문일까요? 하나님은 한 분 아니신가? 라는 질문이겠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늘에 하나님이 계시고 땅에 하나님의 아들이 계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성경의 표현대로 하자면 하늘에 아버지가 계시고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아들 예수님이 계셨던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아들에게 이 세상 모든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라고 이야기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말씀이 있나요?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아멘. 요한복음에 있는 말씀인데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사랑을 직접 이야기하고 계시죠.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치지 않죠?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 차적으로는 우리 예수님께서 사랑하셨던, 가까이 두셨던 그 제자들을 향한 말씀이겠지만 이 말씀은 장차 예수님을 믿게 되는 모든 사람들을 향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시고 그리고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 아버지의 사랑을 받는 것처럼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도 사랑하시고 아들도 사랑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주는 가장 중요한 행동이 바로 사랑인데요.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서로 사랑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만드셨다라고 했는데 그 만드신 세상을 친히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따라가다 보면 참 놀라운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는데 중간 제목이 이렇게 써놨죠. 사랑으로 존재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단순히 단회적으로 혹은 두 번, 세 번 이렇게 횟수로 우리가 헤아릴 수 있을 만큼 잠깐 사랑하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그렇게 사랑하시며 존재하시는 분으로 함께 계신다는 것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런 말씀이 있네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저희가 잠깐 살펴봤었죠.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우리 하나님에 대한 소개가 나와 있고 동시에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해서 소개해 주시는 장면들이 여러 군데가 나옵니다. 그 중에서도 첫 번째 말씀인 거죠. 우리 예수님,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언제부터 함께 계셨다라고 했습니까? 태초부터 아버지와 함께 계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우리가 헤아릴 수 있는 그런 시점이 아니라 그 훨씬 전부터 아버지와 아들은 함께 계셨다라고 하고 있죠.
여러분, 함께 있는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에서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억지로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죠. 불가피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몸과 마음이 너무나도 힘들고 지치게 됩니다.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과 잠시라도 함께 있고 말을 섞는다는 건 참으로 불편한 일이니까요. 그런데 우리 아버지와 아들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어땠을까요? 태초부터 지금까지 함께 계신다. 태초부터 영원 끝까지 함께 계신다라는 것은 서로 사랑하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참 신비한 말씀인데 여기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죠. 하나님이 사랑이시라 라고 딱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던 요한이라는 제자, 아마 자기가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일 텐데, 그렇게 예수님께 사랑을 많이 받았던 제자 요한이 우리 하나님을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 참 많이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사랑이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동시에 두 분, 아니 세 분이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리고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 그리고 하나님과 아들의 영이신 거룩한 성령님, 이렇게 삼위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한 분만 존재한다라고 한다면 사랑이라는 말 자체가 성립이 되지 않겠죠. 이 세상에 사람을 지으시기 전부터 하나님은 사랑으로 존재하셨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 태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면서 서로 사랑하는 가운데 함께 존재하고 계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존재 자체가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에 특별히 사람들을 그 삼위일체의 사랑으로 초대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했다는 겁니다. 처음 듣는 분들은 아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삼위일체라는 개념, 삼위일체라는 단어는 사실 성경에 나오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우리 기독교의 선진들이 오래전부터 성경을 따라 믿다 보니까 이런 개념에 다다르게 되는구나라는 것을 알았고, 그것을 우리 신앙의 정식, 공식적인 고백으로 채택을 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제가 아주 간략하게 설명을 했는데요. 읽어보겠습니다.
삼위일체란 부부가 한 몸을 이룬다는 말이 서로 사랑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서로 일체로 존재하실 만큼 서로 사랑하신다는 것을 뜻합니다. 논리적으로 이해하기 어렵지만 아버지께서 계신 곳에 아들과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아들이 일하는 곳에 아버지와 성령님이 함께 일하십니다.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따라 삼위의 하나님께서 일체로 존재하신다고 믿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사변적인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 방식을 알려줄 뿐 아니라 사람의 존재 방식이 어떠해야 함을 알려주는 너무나도 중요하면서도 실천적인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삼위일체로 존재하신다. 말이 이해하기 어렵죠. 그런데 이 말은 아버지 하나님, 아들 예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뜨겁게 사랑하시면서 함께 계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진리이다. 이런 뜻입니다. 단지 하나님만 그렇게 존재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들 역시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존재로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있다. 이런 뜻이라는 거죠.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사람은 처음부터 그렇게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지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유명한 말씀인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 하나님을 닮았다는 뜻이겠죠. 처음부터 사람은 하나님을 닮은 어떤 것이 있었다는 겁니다. 외모일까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분이니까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방금 읽은 말씀을 보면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모습을 닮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소제목으로 이렇게 써놨죠. 일하시는 하나님, 일하는 사람. 그렇습니다. 사람은 일하지 않으면 허무해지죠. 만족을 모르게 됩니다. 일하는 가운데 자기를 개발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만족을 느낄 수가 있고 이 세상 가운데 기여할 수 있는 일들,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에 이런 것에서 우리가 기쁨과 평안을 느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물론 이 세상에는 여러 가지 일들이 망가져 있습니다. 너무 많이 일하다 보면 힘들어서 안타까운 일들을 경험하게 되기도 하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원래 의도하셨던 일은 그것이 아니라 서로 섬기는 가운데 이 세상을 더욱더 아름답고 풍요롭게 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오늘 주제에서 조금 벗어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바로 넘어가도록 하고요. 창세기 일 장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사람이 하나님의 어떤 모습을 닮았는지 남자와 여자로 지음을 받았다라는 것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 너무나도 다른 존재죠. 아버지와 아들이 다른 존재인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남자와 여자가 어떻게 부름을 받았습니까? 한 몸으로 부름을 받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다른 사람들이 서로 하나가 되도록 부름을 받고 있다는 거죠. 무슨 뜻일까요? 우리 하나님을 닮은 모습, 그러니까 서로 다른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는 가운데 일체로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부르고 계신다는 겁니다. 일차적으로는 남자와 여자가 서로 사랑하는 가운데 결혼하며 가족을 이루라는 뜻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고요. 조금 넓게는 서로 다른 사람들이 공동체를 이루며, 그러니까 서로 느슨한 연대를 이루는 가운데 하나님의 방식, 그러니까 서로 사랑하면서 일하도록 그렇게 부름을 받았다. 이것이 창세기 일 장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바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닮았다는 거죠. 그래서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은 허무함과 허전함, 그리고 동시에 만족하지 못하는 것, 외로움, 이런 것들을 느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신의 무가치함을 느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을 닮은 사람으로서 서로 사랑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인생의 가치를 충분히 느낄 수 있고 내 마음이 충만해지는 것들을 자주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사랑할 때 그런 것들을, 사랑을 받을 때 그런 것들을, 서로 사랑을 주고 받을 때 그런 것들을 경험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천구백삼십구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칠십오 년 동안 성인의 건강과 정서적 안녕에 대해 연구한 적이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 학생들로부터 보스턴 지역의 가난한 아이들까지를 대상으로, 그리고 이들이 이십 대부터 구십 대 이상까지 어떻게 살았는지를 연구했는데 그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난 칠십오 년 동안의 연구를 통해 얻은 한 가지 분명한 메시지는 좋은 인간관계가 우리를 보다 행복하게 하고 건강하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어떤 책에서 인용해 왔는데요. 너무나 분명한 사실이죠. 좋은 인간관계를 통해서 사람은 행복을 느낍니다. 조금 돈이 많으면 우리가 좀 더 편리해질 수 있겠죠. 그러나 그것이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충분한 조건이 되지 못합니다. 그러나 온전한 관계, 서로 사랑하는 관계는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충분한 조건이 되죠. 이것이 참 놀랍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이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입니다. 결론입니다. 어, 자녀가 부모를 다 알 수 없듯이 피조물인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려면 하나님을 신뢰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따라가는 방법밖에는 도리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믿음으로 성경 말씀을 따라가다 보면 하나님을 조금씩 알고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던 제자 요한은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이것은 사도 요한이 삼 년간 열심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배운 진리이고 수십 년 동안 말씀을 쫓아 살면서 경험한 진리입니다. 놀랍게도 창세기 말씀을 보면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닮았다는 뜻이죠.
그래서인지 사람은 사랑할 때 만족합니다. 누군가를 사랑할 때 기쁘고 누군가에게 사랑받을 때 자신의 가치를 느낍니다. 사람은 이처럼 사랑을 주고받을 때 비로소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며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하나님을 닮은 인간이 하나님을 어떻게 불신하고 타락했는지 그 결과가 무엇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동시에 그렇게 하나님을 떠난 인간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그 결과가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상이고요. 제가 밑에 질문을 하나 적어 놓았어요. 제가 질문도 읽어보겠습니다. 당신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는 순간은 주로 언제인가요? 반대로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나누어 드리는 그 형식 있죠? 구글 폼에다가 간단하게 답을 해주시면 서로가 이렇게 소통하는 가운데 강의를 좀 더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우리가 믿음을 따라 하나님을 따라가다 보면 사랑의 하나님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